오 초 두근거리는 것 무시했다가 이것 대비 못해요. 심장이 잠깐 두근거렸다가 금방 괜찮아져서 그냥 넘기셨다고요? 그 오 초가 뇌졸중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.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은 부정맥, 즉 맥박이 일정하지 않다는 현상인데요. 이 부정맥의 종류 중에 심방세동이 있습니다. 심방세동의 경우 심장에서 혈전, 즉 피떡을 만드는데요. 이 피떡이 혈관을 타고 돌다가 뇌혈관을 막으면 그게 바로 뇌졸중입니다. 하지만 조기에 병원에 가신다면 혈전 생성을 막는 약과 심장 리듬을 교정하는 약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빈혈이 있을 경우에도 심장이 두근거릴 수 있는데요. 이것들도 피검사, 심전도 검사만으로 진단 가능하고 약으로 조절 가능합니다. 물론 커피, 스트레스, 감기약 때문일 수도 있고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말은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. 잠깐이니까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서 예방할 수 있는 병을 미리 예방하세요. 화면 두 번 누르시고 구독하셔서 건강한 잔소리 챙겨 들으세요.